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랑 제가 이번에 여행을 갔다가 방금 돌아왔는데 우편함에 이렇게 스티커가 막 쌓여있고 택배도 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쌓인 김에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뭐부터 뜯지?
나는 저 택배.
일단 요 택배부터 뜯어볼게요. 이거 뭔지 알아?
뭔데?
미세스그로스만. 저번에 사고 실물이 너무 영롱해서 재구매했어. 이번에는 한 장씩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러 장씩 들어있어.
어, 스마일이다.
저번엔 하트였는데.
맞아.
일단 제일 먼저 오리가 보이네. 세 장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장수가 많을수록 싸지라고요? 먼저 고무오리. 이거는 언니 한 장 주려고 샀어요. 꽤 귀엽더라고. 아 뭐야. 언니 한 장 줄게요.
이 귀여워.
맞아. 요거는 저번에는 그 펄 있는 걸로 샀는데 이번엔 펄 없는 하트. 큰 거, 큰 거는 저번에 샀었는데 네 개밖에 없어서 이것도 세 장 있는 것들로 샀어요.
예쁘다.
다음은 요거 장미. 이것도 세 장 있는 건데 너무 예쁜 거임. 어, 그림이 너무 예뻐. 그래서 이거는 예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
잘했어.
이거 예쁘지?
오,
완전 예쁘지 않아? 홀로그램.
반짝이.
이거는 두 장 들어있어.
음.
내가 무지개를 원래도 좋아하고 이거는 펄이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샀어. 이거는 큰 반무지개. 어때?
오, 이게 진짜 예쁘다.
어째?
저거보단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이것도 두 장짜리인데 딱 모서리에 하나 딱 해가지고 좋을 것 같아. 아, 요거는 저번에도 샀었는데 이게 실물이 예뻐서 이것도 한 장 더 샀어요. 이건 두 장짜리.
근데 이건 진짜 예쁘다.
맞지?
응.
이거 다음.
어, 이것도 샀네?
이거 진짜 이거랑 요거
어, 같은 색.
약간 달라. 이거는 파스텔이고 이건 파스텔이 아니야.
이건 내가 사- 저번에 샀던 곰돌이.
곰.
어.
응, 곰이랑 색깔이 똑같아. 너무 예뻐. 이것도 다 둘 다 두 장씩 들어있어요.
아, 저번에 별로 안 귀엽다 했었는데 너무 귀여워서 보면 볼수록 귀엽더라고요. 이 두 장짜리. 특히 찌찌의 하트. 너무 귀여워.
공룡이다.
마지막은 공룡인데 이거는 언니 주려고 샀어요. 그래도 내가 컬렉션, collect를 해야 되나? 모으긴 하니까 한 장만 언니 줄게요. 왜냐면 두 장짜리거든요.
예.
아이, 저리가.
됐다. 공룡. 반.
언니가 공룡 푸 클로버에 미쳤어.
아니, 아니야. 좋아하는 거지.
다음으로 킹백마켓이라는 곳에서 이벤트 당첨된 거예요, 이거는. 포장 안에 포장이.
우와.
어, 캐릭터. 어, 뭐야. 제 인스타 닉네임까지 적어주셨어. 이거 직접 그리신 것 같은데?
그니까.
헐. 헉!
도장같이. 아, 귀여워.
킹백이야.
내 거다.
얘가 킹백이야. 근데 킹백아 살아야 해. 짜란. 우와, 완전 쪼꼬미다. 이거 생각보다 진짜 쪼꼬미다.
어, 진짜 작다.
킹백이들. 나 얘, 이분 그림체가 너무 좋아. 그렇지 않아?
어, 진짜 진짜 작다.
요 색연필 같은 그림체. 일단 세 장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어. 편지. 제가 혼자 읽을게요. 이미 다 보여진 것 같지만. 아니 근데 글씨 너무 너무 예쁘시다. 아까 봉투에 주소 적혀 있는데 나 프린트한 건 줄 알았죠.
어, 진짜 예쁘시다.
와.
어, 반짝이도 들어있네.
어, 어, 잠깐만. 펄이 있어. 어. 홀로그램이야.
어, 얘는 안 반짝이, 얘는 반짝이.
아니야, 다 반짝인데.
어, 맞네.
헐, 퀄리티도 좋아. 여기 밑에 킹백이라고 적혀있어. 잘 쓸게요. 다음은 이게 제가 지금 영감이네문방구 서포터즈 중이거든요. 인스타에서. 그래서 일 차 물품은 지금 벌써 한 달이 지났고 이제 두 달째 받는 이 차 물품이 도착했어요.
또 포장 안에 포장이 준 패키지, 유월 패키지.
안경. 귀여워.
귀여워. 어떻게 뜯어?
아, 예쁘네.
요거 봉투를 찢자 그냥.
아, 좋은 생각이야.
짜잔.
어, 컨택이다.
오, 이번에 영감이네 문방구에서 컨페티 새로 내셨다 했거든. 이렇게 두 가지.
어, 예쁘다.
와, 컨페티 하나하나 화려한 거 봐. 나 이런 화려한 컨페티 좋아. 그리고 요거는 반짝반짝 느낌?
응.
그리고 얘는 깡찌라고 아까 저기 봉투에 붙어있던 친구인데 선글라스가 매력 포인트.
이거 봐, 미러볼 밑에 있는 거.
맞아, 이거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 친구 핑크색 손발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러니까 건방진 표정과 핑크색 손발.
<laughs> 왜 이렇게 찬양을 하는 거야? 깡찌 이 친구랑 이 컨페티랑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맞아, 뽀짝이.
요거랑 요런 친구들이랑 깡찌랑 진짜 잘 어울린다.
구.
그리고 이거는 진짜 그 작가님께서 너무 잘 빠졌다고 막 이거는 진짜 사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와, 실물 진짜 예쁘다 이거.
어, 근데 사진보다 실물이 예쁘다.
맞아. 아니 이거 색감이라 해야 되나? 색칠하신 거라 해야 되나? 이 수채화 같은 느낌?
응.
되게 진짜 조개 껍데기 같아.
맞아.
그 귀여운 친구들. 아, 이걸로 약간 여름여름한 다꾸 할 수 있을 것 같아.
인어공주 생각.
어, 맞다. 약간 이거 진주 같아. 비눗방울 같지만. 진, 진주인가?
진주 아닌가?
진주에 가깝겠네. 조개랑 같이 있으니까. 조개가 아니라 소라. 아무튼 요렇게 내장을 받아서 또 이번 달 영감터즈 열심히 활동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칠월 달 한 달 동안 서포터즈를 하게 됐는데요. 유또네라고 단무라는 캐릭터가 아주 귀여운 곳이에요. 왜 이렇게 안 뜯기지? 짜잔. 와우. 완전 많아.
뭐야 이게?
일단 이 친구가 단무, 유또네 캐릭터. 단무라는 친구.
호빵처럼 생겼다.
완전 귀엽지?
동글동글.
일단 여기 이렇게 놔두고 요것은 이제 명함 같죠?
응.
그 다음 실 스티커들. <gasps> 완전 작은데 다 칼선 나있는 실 스티커야. 헐. 다람쥐 옷을 입고 있는 단모. 초승달에 누워있는 단모.
귀엽다.
여기 절구라 해야 되나? 요거 들고 있는 토끼들 참 귀엽다. <laughs> 보름달.
어, 진짜 반짝거려.
어, 이거 펄 진짜 예뻐. 그리고 여름 튜브가 꽉 끼는 단모. 이거 좀 길쭉한 실들인데 우와, 다 달라.
그러네.
요것은 딸기, 체리, 딸기랑 체리 단모. 포도랑 보라색 다이어리를 들고 있는 단모. 요거는 파티하는 단모. 근데 이거 펄 그거다.
별 코팅 아니야?
별 코팅이라고 해, 이거를?
그렇지 않나?
나 이거 좋아.
나도 반짝거리는 건 다 좋아.
맞아. 아, 귀여워. <laughs> 이건 강아지를 들고 있는 단모인데 이건 강아지가 됐어.
어? 먹어버린 거야?
어떡해. 여기 숫자 단모. 어, 여기는 특이하게 일, 이, 삼, 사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두 자릿수도 다 있다. 날짜만큼 있는 것 같아.
아, 맞네.
맞지? 유또네 스티커팩. 지금 여름 한정으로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통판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안 돼. 응. 헐. 뭔지 알겠나?
유자.
응?
망고?
망고 아이가?
그런가 봐.
망고 단모. 어, 나 이거 너무 기대했어. 이거 진짜.
공룡.
인스타에서 보고 실물 진짜 기대했어. 이거 완전 예쁘다. 이것도 그거다. 별 코팅 같은 거.
응, 너무 예쁘다.
하나하나 너무 귀여워.
공룡.
난 파인애플이 더 귀여운데?
공룡.
아, 저리가. 헉, 진짜 딱 여름팩에 딱 맞는. 여름 그 자체. 알로하 서머. 헐. 요거 돌고래.
반짝거려.
돌고래 타고 있는 단무 너무 귀엽다. 여기 모래, 습구하기 좋게 모래도 있네. 여기는 야자수도 같이 있고.
플라밍고.
맞네. 어, 어떡해. 방금 파인애플 옷을 입고 있었는데 얘는 그냥 파인애플이 돼버렸어.
이건 엽서지. 헉! 아니네. 파인애플은 그냥 파인애플이었던 거야. 파인애플이 단무가 된 거였어. 요거는 갈매기. 어, 이거 뒷모습인가 봐.
헐, 너무 귀엽다. 빨간 땡땡이.
어떡해. 이거, 이거 껴가지고 못 벗고 있는 거 아니야?
비키니인가? 튜브인가?
그런 거 같은데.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딱 붙여주면 그냥 한 장 그냥 완성. 다꾸 한 장 완성. 진짜 귀엽다. 헐, 짱 커. 나 이거 이렇게 큰지 몰랐는데. 완전 손바닥만 하다.
큰 반짝이.
반짝반짝. 파인애플 단무랑 오렌지 단무가 이렇게 같이 있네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양도 엄청 많아. 나 이걸로 한 달 동안 다꾸 어떻게 행복해.
그러네. 잘 됐다.
맞아. 다음으로 이제 소비마켓이라는 곳에서 팔로우 이벤트를 하셨는데 제가 사 등인가 당첨돼가지고 물품 받았어요. 제 인스타 아이디를 이렇게 손수 적어주셨네요. <gasps> 양이 너무 많은데?
그러게.
이거 이벤트 맞아? 어, 뭐야. 너무 많아.
달력이다.
헐, 칠월 달력 두 장이나 주셨어.
응, 유월이다.
유월, 유월이 아직 남았으니까. 칠월 이거 두 장이니까 한 장은 언니한테 주도록 할게요. 짜잔.
예.
달력도 너무 예쁘다. 재질도 엄청 빳빳하고 두꺼운 재질이야. 이거는 아까 포장지에 붙어있던 마감 스티커. 아, 나 요즘 기본 스티커에 진짜 빠졌는데. 맞지?
맞아.
내가 여기가 딱, 내가 여기 인스타 보니까 기본 스티커, 스마일, 뭐 동그라미 이런 거 있잖아.
응.
수스, 알스 이런 거 진짜 많이 파시더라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똑같은 거 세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 동그라미들. 색깔도 완전 쨍해. 그리고 네모난 친구들.
알건바 같다.
어, 인정. 이거 진짜 자일리톨 껌 같은데?
진짜 알건바 같다.
턱, 턱. 이것도 색깔 완전 예쁘다. 이렇게 받았고요. 어, 뭐야? 이건 어떻게 쓰는 거지?
그냥 이거 붙이고 여기 체크하고 그다음에 여기 체크하면 돼.
아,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에서 팔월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건가 보다.
어.
와, 나 이런 거는 처음 받아봐. 처음 봐. 이렇게 여섯 장이 들어있네요. 이것도 진짜 유용한 것 같아.
맞아. 한 번씩 쓰기 좋다.
이게 다 알스랑 수스인 것 같아요. 아, 색깔 봐. 아, 민초다. 이건 뭐야? 바나나, 블루베리. 아무튼 한 봉지에 두 개 들었네요.
이거 연두색 보라색. 어? 약간 소다 맛 날 것 같아.
오, 예쁘다. 캔디다.
어, 색깔 조합이 이 두 개도, 두 개 사이 색깔 조합도 되게 신경 쓰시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이게 숫자 스티커. 그리고 요게 알파벳 스티커. 색깔은 아까랑 똑같네요.
음.
민초 풀바. 연두색, 핑크색, 그리고 소다 맛 날 것 같은 색깔. 오, 여기는 내 이름, my name is, hello, my name is 하고 내 이름 적고 캐리어 같은 데 붙이면 좋을 것 같은데? 예쁘다.
이건 파일에 붙일 것 같이 생겼다.
맞네. 노트나 이런데 이제 인덱스처럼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
응, 응.
너무 양이 많아서 감동적이야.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친구는 문우인데 이거는 언니가 뜯는 거로 갈게요.
문우.
저랑 언니랑 둘 다 만원팩 시켰어요.
기대돼. 문우.
이거 내가 떼볼게.
문우.
문우!
좋아.
나 이거 좋아. 만원팩에 붙어있는 봉 그거.
그니까 나 이것 때문에 샀어.
어?
나 이게 진짜 갖고 싶었어.
이걸 만 원 주고 산다고?
귀여워. 안에 든 게 많. <gasps> 어.
<laughs> 나 이거.
콩이랑 문우. 어?
<laughs> 아니 왜 하나는 콩인데.
이거 뜯을, 이거 뜯을게.
와.
이, 귀여워.
헐, 문우. 자고 있어.
내가 메모지 잘 안 사는데 팩에 들어서 그냥 같이 시켰어.
헐.
꿀벌. 이렇게 생겼어. 사실 난 문우 말고는 관심 없어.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취향인 거잖아?
코알라가 저렇게 웃고 있는데. 이거는 곰돌이야. 잘 안 보일 것 같아.
이건 곰돌이. 어. 비닐 때문에 자꾸 비쳐서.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 내가 이 마켓 계속 유심히 지켜봤는데 제일 빨리 품절됐대. 귀여워.
예술가 문우.
답.
화가야, 화가.
응. 귀엽다.
이거 조각상이다.
그러니까 이거 문우 조각상.
<laughs>
이렇게, 이렇게 흐뭇하게 웃고 있어.
어, 잠깐만. 얘 이름 문우가 아니라 상점 이름이 문우고 얘는 꽁롱이야.
아, 꽁농. 무닭, 고구마, 완두콩, 옥수수, 감자, 밤.
건강한 친구들이네.
나는 완두콩.
나는 밤.
귀여워.
맞네. <laughs> 밤이 저기 있네.
콩? 감자다, 감자.
아, 콩이 아니라 감자였구나.
문우씨의 상점에는 이런 분들이 계셨어.
곰 모자 쓴 거 이쁘다.
맞지? 귀여워.
꿀 먹고 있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네. 너무 기분 좋다. 자, 이건 네 거.
예.
이건 알아서 떼.
예.
헤헤, 문우.
예.
귀여워. 너무 귀여워. 빨리 다꾸 해야지. 이걸로. 귀여워. 붙여주고 싶어. 이제 다 뜯은 거 아니야?
맞아. 바이바이.